이제 멀티밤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잖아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건조할 때 주머니에서 백 속에서 쓱 꺼내서 쓱 문지르고 쓱 문지르고, 건조하면 쓱 문지르고, 입술 건조하면 입술에 쓱 문지르고, 그리고 여기도 건조하면 문지르고, 목에도 한번 쓱쓱 문지르고, 얇아서 좋고요. 끈적거리지 않고요. 유분감이 최소화돼서 유분이 겉돌지 않아요. 그리고 벨루아체 멀티밤은요, 뭉그러지지를 않고요. 제형이 굉장히 실키해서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못 느껴요. 안녕하세요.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 화요일부터 우리가 벨벳, 벨루아체, 기적의 멀티밤 공구를 하고 있는데, 역시 우리 소소님들도 피부가 너무 건조한 걸 요즘 느끼시나 봐요. 멀티밤 없으면 못 산다, 파서 쓰고 있다, 막 이러신 분들이 많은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분자 피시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얇고 실키하게 발린다는 걸 아마 받아서 써보시는 분들 아마 느끼실 거예요. 주름 개선, 레티놀 성분이 들어있고 미백, 보습 기능성 멀티밤인데, 이게 우리 나이에는 정말 필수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즘요, 나이도 먹었고요. 또 독감을 앓고 나서 눈 밑뿐만 아니라 눈 두덩도 늙어가는 걸 느껴요. 눈두덩에도 이렇게 발라서 바르면 좋고, 이거를 아직도 액체예요, 크림이에요, 뭐예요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벨루아체 멀티밤은 이렇게 핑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건조한 곳에 가지고 다니면서 스틱처럼 쓱 쓱 문지르시는 거예요. 여기 이마도 두어 번 왔다 갔다 하시고, 위아래로 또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이 멀티밤이 좋은 게 실키하고 얇게 밀착력이 좋아서 이렇게 바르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 정도로 발림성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하고 눈 위에도 하고, 특히나 여기 미간주름 있는 곳에 필수로 신경 쓰셔야 되고, 고양이 주름도 하고 뭐 온천지 다 바르셔도 돼요. 그냥 쓱쓱쓱 문지르기 너무너무 좋고 얇게 발리고 굉장히 촉촉한 게 벨루아체 멀티밤의 장점이에요. 여기에 이제 제주 동백 오일이 들어있고 해바라기 씨 오일이 들어있고 아미노산이 무려 17종이 들어있으면서 PC 저분자 콜라겐이 여기 들어있다 보니 피부가 바르면서 무겁지도 않고 끈적거리지도 않고 유분감도 거의 없어서 정말 바르기가 좋거든요. 이거 홈쇼핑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홈쇼핑에서 8개 가격보다 2,000원 정도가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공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1번의 선택이 홈쇼핑에서는 없잖아요. 우리는 4개를 구매할 수 있고 8개를 구매할 수 있는데, 가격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초특가로 주셨잖아요. 업체에서. 벨루아체 멀티밤 같은 경우는 구성을 보시면 2개, 2개에서 4개를 구매하시게 되면 33,900원, 택배비 포함 36,900원이고요. 그리고 2번 선택하시게 되면 4개 플러스 4개 이렇게 구매하시게 되면 택배비 포함해서 67,000원이에요. 얼마나 싸요. 홈쇼핑에서 끊임없이 판매를 지금 하고 있고 연속 매진 매진 매진하고 있는데요. 배우 미스코리아 홍여진님 아실 거예요. 그분이 가지고 나와서 홈쇼핑에서 판매를 계속하면서 매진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 멀티밤 쓰면서 좋았던 게 무르지 않아서 좋았어요. 제가 쓰면서 느낀 거는 무르지 않아서 좋았고, 멀티밤을 다양하게 우리가 다양하게 많이 써봤지만, 제가 맞는 것도 써보고 다 했지만 얇아요. 제형이 굉장히 실키해서 이렇게 문질러서 막 발라도 실키하기 때문에 유분감 거의 없고, 그리고 너무 좋은 건 끈적거림이 없다는 거예요. 가벼워요. 그래서 손바닥에 발라도 아주 굉장히 거부감이 없을 정도로 촉촉함을 가지고 있고, 속건조 심할 때 마스크를 요즘 벗고 다닌다고 하니까요. 쓰고 있을 때보다 벗고 다니니까 오히려 우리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더 여기가 건조해요. 그러면 여기 건조한 곳에도 입술이 마르잖아요. 입술에도 목주름에도 정말 온천지를 슥슥슥 이렇게 하면서 쓰기 정말 간편하잖아요. 일단은 멀티밤은 이제 다 써요. 안 쓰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러면 끈적거리지 않고요. 얇아야 되고요. 무엇보다 가격도 착해야 되고요. 그러면 되거든요. 그러면 선택을 잘 하시는 거예요. 멀티밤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어요. 가격 저렴한 아주 실키하고 얇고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이런 멀티밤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특히 우리 나이에는 이런 게 필수잖아요. 짜글짜글한 고양이 주름에도 바르고, 제가 쓰면서 이 멀티밤의 장점을 얘기하자면 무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르지 않고 뭉그러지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냥 싹싹싹싹 수십 번을 쫙 이렇게 문지르잖아요. 딴 거 같으면 여기 난리 나요. 이거 뭉그러져서 난리 나는데 하나도 뭉그러지지도 않으면서 여기 뭉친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여기를 문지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쫙. 그러면 이렇게 하면서 바르시면은 피부도 더 푸석푸석 건조하고 짜글짜글 주름 보이고 이런 피부에 좀 더 생기 있게 이렇게 해주거든요. 가격도 너무 말도 안 돼요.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가격이 하나 개당 한 8,000원 정도? 홈쇼핑보다 8개를 계산했을 때 2,000원 정도가 가격이 저렴하고요. 2개 플러스 2개 사시게 되면 택배비 포함해도 36,900원 밖에 안 해요. 어디서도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저렴하게 주셨는데 제가 가지고 다니면서 조금 더 편하게 언제 어디서나 건조할 때 꺼내서 쓱, 또 피부가 저런 아주 막 난방기 틀고 막 건조한 곳에 가서도 건조할 때 그냥 쓱 주머니나 백에서 꺼내서 그냥 쓱, 입술이 틀 것 같고 건조할 때 쓱, 너무 간편하고 좋잖아요. 가격이 기적의 가격이에요. 말도 안 돼요. 멀티밤 공구는 다음 주 화요일까지 진행할 예정이고요. 소서님들 2주 동안의 멀티밤 많은 분들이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는데요. 1번 선택, 2번 선택 똑똑하게 지혜롭게 선택하셔가지고 올겨울에 우리 피부 건조해서 좀 벗어나고 주름 예방도 하고 기미잡티 예방도 하고 이렇게 지켜주면서 생활하셨으면 좋겠어요. 멀티밤 공구기간 동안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적의 멀티밤, 벨루아체 멀티밤을 가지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좋아요. 진짜. 그리고 안 끈적거려 살 것 같아요.